경상남도와 양산시가 통도 환타지아를 활용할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경남도는 지난주 국토교통부 공모사업인 공간혁신구역 선도사업 민간부문에 양산 통도 환타지아를 후보지로 신청했습니다. 앞서 이달 초 통도 환타지아 측에서 정부 공모사업 참여를 양산시에 전했고, 시는 경상남도에 통도 환타지아를 후보지로 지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업에 선정되면 토지 용도 등의 규제를 받지 않고 자유로운 개발이 가능합니다. 통도 환타지아 측은 남해 독일마을과 같은 테마마을, 스포츠 시설 등을 계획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남도는 공간혁신구역 선도사업에 양산 통도 환타지아를 비롯해 거제 고현터미널 이전 부지와 창원 남문지구 부지, 통영 도남동 폐조선소 부지 등 모두 다섯 곳을 신청했습니다. 국토부는 현장 실사와 자체평가단 검토를 거쳐 다음 달 중 최종 대상지를 발표할 계획입니다.